<laughs> 우기 삭발하기, 미연 삭발하기. 미연, 미연, 당연히 미연지.
당연히 우기죠. 우기가 이렇게 이렇게 귀엽고 이렇게 두상도 동글동글하니까 우기가 해야죠. 제가 갑자기요? 제가 왜요?
왜 이러냐? 우리 일을 하면 다 해야 돼. 하기로 했어요.
너 다 해야 돼요.
사실 우리 멤버들 같이 하기로 했어요, 여러분. 그냥 얘기는 안 할 뿐이죠.
네? 맏언니 슈아, 맏언니 우기.
솔직히 나는 나.
슈아는 슈아 스스로는 되게 자기 착한 언니일 것 같다고 막 잘 챙겨줄 것 같다고 하는데
약간 팀 관리 잘 못. 하지만 나 리더십이.
그냥 소연이가 리더인 게 제일 알맞는 것 같아요.
어! 제가 미연 언니를 예능 실력 제가 키우겠습니다.
어떻게 키워줄 건데요?
<laughs> 이, 이부터 벌려주세요.
<laughs>
자, 미연 씨, 우리 이부터 다 풀어주세요. 이부터 벌려주세요. 그 짤 엄청 돌아다닌 거 알아?
아, 근데 진짜
야, 수딩이 언니 나 때문에 유출금지에서 레전드 찍었잖아.
우기 부를 때 있어.
어.
항상 우기가 좀 이상한 행동을 하잖아요. 뭔가 슈아 마음에 안 들 때 일단 시작을 어 이렇게 이렇게 어 우기!
아, 슈아 마음에 안 들어. 맞아. 하고, 하고 내 뭐 이름 불러. 아, 맞아. 아, 우기!
아 우기!
아, 제발 좀. 아, 신경 좀 꺼줄래요?
맞아.
<laughs>
그러면 이렇게 우기! 하면
아, 맞아, 맞아. 아, 우기!
하면 너가 바로 아 신경 좀 꺼!
아, 맞아, 맞아.
이러고. 근데 원래
우기! 이게 너무 스타일. 나 지금 꿈에서 나올 것 같아. <laughs> 진짜. 우기!
맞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슈아가 저희 둘한테 관심을 좀 많이 주는 편인 것 같아요.
맞아. 우리 둘. 진짜 딸기 우리 둘.
어디선가 보고 있어요. 모든 행동을 이제.
뭐, 하, 뭐, 말하면은 뭐, 우기! 뭘 봐? 뭘 보라고?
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해요.
<laughs>
갑자기 좀 이럴 때가 있어요. 방금 봤는데 이분 나이 몇이죠? 스물둘?
스무 살이에요. 사실 저 오늘 사, 다섯 살, 다섯 살이에요.
다섯 살이에요.
한, 한국말 잘 못해요.
아 진짜요?
음, 어, 어, 예쁘지 않아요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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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요, 엄마!
<laughs> 잠깐 따라와요. <laughs> 잠깐 언니랑 얘기해요.
엄마!
어, 잠깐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.